수학의 답, 직각삼각형에서의 활용에 관한 서술형 문제입니다. 당연히 피타고라스 정리에서의 직각삼각형에서의 활용 내용인데요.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공식화해서 여러분들이 암기하고 계신 게 있어요. 암기하고 있지 않은 친구들도 물론 있겠지만 뭐였냐면 이 그림 나오면 직각삼각형에서 이렇게 어, 빗변이 아닌 나머지 두 변이 어떤 임의의 점을 잡고 그걸 갖다 이렇게 연결하고 또 이렇게 엇갈려서 대각선은 아니지만 어쨌든 크로스로 연결했을 때 공식이 있었죠. 바로 뭐였었냐면 어, 이렇게 마주 보이는 평행은 아니지만 어쨌든 평행스러워 보이는 이렇게 둘의 제곱의 합과 그 다음에 크로스 바로 뭐였습니까? 에이피 제곱 더하기 비큐의 제곱의 합이 같다라는 걸 외워서 풀 수도 있죠. 근데 서술형에서 그렇게 답을 쓰면 안 되겠죠. 이런 풀이를 이제 어떻게 할 건지를 우리가 살펴봐야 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지금부터 설명하는 거 이제 잘 보셔야 됩니다. 이런 걸 서술형으로 쓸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건 피씨의 제곱 더하기 큐씨의 제곱은 피큐의 제곱이죠. 자, 다시 한번 써볼까요? 피씨의 제곱 더하기 큐씨의 제곱. 피씨의 제곱 더하기 큐씨의 제곱이 바로 뭐다? 피씨 제곱, 큐씨 제곱, 바로 피큐 제곱이다. 음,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이건 되네. 그죠? 근데 그게 참고로 얼마죠? 참고로 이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 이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이니까 사 더하기 일이 돼서 오다라는 거 일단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전체 삼각형 볼까요? 전체 삼각형 이만큼. 여기에서 비씨 제곱 더하기 에이씨 제곱이 비씨의 제곱 더하기 에이씨의 제곱이 바로 누구의 제곱이에요? 빗변인 에이비의 제곱이에요. 근데 에이비를 제곱해보잖아. 이 루트 오를. 그럼 이게 얼마예요? 사, 오, 이십 이렇게 됩니다. 맞죠? 여기까지는 쓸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자, 그러면 이제 이걸 좌변끼리 더해보고 우변끼리 더해보면, 즉 무슨 얘기냐면 피씨 제곱 더하기 큐씨의 제곱 더하기 비씨의 제곱 더하기 에이씨의 제곱, 이걸 써볼게요. 이렇게 요거 네 개 다 더한 거예요. 그죠? 그러면 얼마야 그게? 이게 오고 이게 이십이잖아요. 그러니까 얼마가 돼? 이십오. 이건 이해할 수 있겠죠. 근데 문제에서 구하라는 걸로 도대체 에이피 제곱 더하기 비큐의 제곱으로 어떻게 바꿀 거냐라는 거예요. 근데 곰곰이 한번 봅시다. 피씨 제곱 더하기 에이씨의 제곱, 이렇게 둘을 묶어보겠습니다. 잘 보세요. 어떤 변화가 일어나나. 피씨 제곱 더하기 에이씨의 제곱 묶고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개 있죠. 큐씨의 제곱 더하기 비씨의 제곱 묶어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랬더니 무슨 일이 생기나 하고 봤더니 피씨 제곱 더하기 에이씨 제곱의 의미가 뭐죠? 피씨 제곱 더하기 에이씨의 제곱. 잘 보세요. 피씨 제곱 더하기 에이씨의 제곱이라는 건 어? 요직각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의 정리네? 피씨 제곱 더하기 에이씨 제곱은 에이피 제곱이에요. 어, 이게 에이피 제곱이네. 자, 그 다음 뒤에 가로 큐씨의 제곱 더하기 비씨의 제곱. 큐씨 어디 있나요? 큐씨. 아, 큐씨 제곱 더하기 비씨 제곱? 어, 이것도 뭐야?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비큐 제곱이에요. 맞죠? 이렇게 둘의 제곱의 합은 빗변 비큐의 제곱. 하고 봤더니 에이피 제곱 더하기 비큐 제곱이 바로 뭐였냐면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죠. 근데 쭉 보세요. 등식 그대로 왔죠. 얼마란 얘기죠? 이십오. 갑자기 답이 나오죠. 그죠? 자, 선생님이 지금 여러분들께 피큐 제곱 더하기 에이비 제곱이 비큐 제곱 더하기 에이피 제곱이라는 공식을 쓰지 않고 설명드렸습니다. 아시겠죠? 서술형에서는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이렇게 원리대로 차례대로 한번 나가는 이 연습이 반드시 필요해요. 근데 이게 잘 안 됩니다. 공식만 그래서 암기하지 마세요, 이해를 하세요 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어, 다 이런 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직각삼각형에서의 피타고라스 정리 응용은 반드시 공식을 무조건 외우지 마시고 그 공식이 나오게 되는 유도 과정을 직접 써보시는 연습 꼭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학의 답이었습니다.